안녕하세요. 오늘은 합병증이 가장 무섭다는 당뇨를 주제로 음료가 당뇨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엔 당뇨 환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삼십 세 이상 성인 여섯 명 중 한 명이 당뇨 환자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당뇨이신 젊으신 분들은 아직 당뇨라는 것을 모르고 생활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뇨가 있으면 건강한 성인에 비해 심혈관계 질환이나 신장질환, 고혈압 등 많은 합병증을 유발하여 조기 사망률이 높아집니다. 당뇨이신 분들은 혈당 스파이크 증상이 자주 발생되지 않도록 섭취하는 음식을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데요. 특히 오늘은 음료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한 영국 의학저널의 당뇨 환자의 음료 소비와 사망률을 약 십팔 년간 추적한 결과를 보면 당뇨에 좋지 않은 고지방 우유, 가당 음료를 정기적으로 마신 환자들은 심혈관계 질환뿐 아니라 조기 사망률이 모두 높았습니다. 가당 음료는 말 그대로 설탕이나 액상과당, 과일 농축액이 첨가된 음료수를 말하며 특히 요즘 음료를 보면 저렴한 액상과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액상과당, 듣기만 했을 땐 과일 농축액이라고 인식되지 않으시나요? 사실은 값싼 옥수수 시럽입니다. 당은 단당류, 이당류, 다당류로 구분되는데 단당류는 탄수화물의 기본 단위로 포도당, 과당, 갈락토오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일 분자로 이루어져 있고 소화 과정 없이 직접 혈류로 흡수되어 즉각적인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주요 이당류에는 설탕, 유당, 맥아당이 있습니다. 두 개의 단당류가 글리코사이드 결합으로 연결되어 있고 소화 과정에서 효소에 의해 단당류로 분해된 후 흡수되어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당뇨에 안 좋은 음식 액상과당은 가격이 저렴해서 상업적으로 각종 음료에 많이 쓰이며 이것을 많이 마시게 되면 혈당 스파이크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액상과당 음료를 먹게 되면 포도당은 세포의 에너지 대사에 빠르게 쓰이게 됩니다. 이때 포도당에 밀린 과당은 바로 에너지원으로 쓰이지 못하고 빠르게 간과 복부에 저장되어 지방간과 비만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늘어난 비만 세포는 염증성 신호인자를 늘리게 되어 전신 염증 반응을 촉발하게 되겠습니다. 결국 액상과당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지방도 쌓이고 염증과 산화적 스트레스까지 발병시켜 당뇨에는 최악의 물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일 착즙 음료는 그럼 괜찮을까요? 과일 주스도 섭취 시 사망률을 올리는 큰 원인이 되는 것으로 연구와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자연 과일이라고 해도 착즙으로 식이섬유를 버린 과일 주스는 과도해진 설탕과 과당으로 인해 이점보다 해로운 부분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당뇨이신 분들은 무엇을 마시며 즐겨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액상과당이 아닌 인공감미료 음료로 대체하는 경우 사망 위험률 팔 퍼센트, 심장병 사망 위험은 십오 퍼센트가 낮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 또한 과하게 섭취하게 되면 혈당 스파이크 증상이 발생하고 사망률 또한 증가될 수 있으니 적당히 하루 한두 잔 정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액상과당보다 인공감미료가 낫지만 그것보다 가장 좋은 음료는 물과 차입니다. 물은 칼로리가 없고 혈당 수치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 가장 안전하고 추천되는 음료입니다. 수분 섭취는 체내 대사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탈수를 예방합니다. 무설탕 허브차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녹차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랙커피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설탕이나 크림을 첨가하지 않으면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음료입니다. 다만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적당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는 올바른 음료 선택이 혈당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무엇이든 백 퍼센트 절대적 안 좋은 것은 없습니다. 적절함 그리고 내 전체적인 식이습관을 생각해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건강하세요.